얘들아 맛있는 거. 여러분 여기 호텔이 해남처럼 크진 않아서 좀 조용하고 좋네요 좀... 아예 떠날라 땡큐 바이바이 오늘 업그레이드 온거죠 원래 저희 승용차 예약했는데 차가 없다고 이걸로 바꿔주셨네 <목소리> Ano ba ang hindi mo pala ang tahan? tour. Pang-lao tour? Ah. Kasi sabi nung kusina namin, ma'am, kung hindi pa kaya na pang-tour, offer na sila ng... kahit panggas na lang daw sa inyo. Wow. Hindi na lang daw yung bayaran yung kakihan ng saka-driver. Pag-gas lang daw. May gusto mo ang puntahan? Ako lang. Gumbang Yogi ka... 제사가 가보고 싶다던 동굴. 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투어에 대해 설명할 거는 원래 이팡라오 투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군데 돌아주는 거고요. 이게 2,000페소였는데 제사가 딴 데는 별로일 것 같다고 해서 여기 한 군데 동굴만 해가지고 1,000페소로 어제 예약을 했습니다. 결제 다 했고요. 이 동굴이라서 여러분 어두워서 뭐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Wow. 와 아무것도 안볼것 같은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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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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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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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가링다 아, 여러분 뭐 동굴 이런 느낌입니다 됐어 저기 수영하러 갔고요 여러분 여기 깊이는 15피트 정도 되나 됩니다 갑자기 사람이 엄청 많아졌네 3,40명이 한 번에 들어왔어 빨리 나가야겠다 응. 자 여러분 여기는 두 번째 스팟 사우스팜이라는 곳인데 무슨 농장인가봐 원래 계획이었던 곳인데 오게 됐네요. Okay, balik mayro ta y i n g e n t r e n c e po kamo ninety eight per person. balikos i m a p o l po yung ano natin, m a n d t sa food and beverage. Ah, but only on, uma on k a p e only the restaurant. Paano makadron dito kuya? Bawal talagang. <laughs> Mah? Sapi ni tapo di ba? Oh, p u j i n t a w a h 어다 좋은데 이걸 걸어 다녀야 된다는 거네. 저 맵을 봤는데 여러분 여기가 구획타르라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로쭉 가면 토끼, 토끼랑 기니피그 구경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토끼 농장인가? 어휴. 여러분 이거 보호라서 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죄책감 느끼시죠? 사우스 파마서 좀 걸어 다니시면 됩니다. 완전 다이어트 코스네 여기. 또니피아와 <laughs> 이건 못 참겠다. 안녕, 사원. 안녕, 공이. 안녕, 미인가요 Healing ini, healing Ibang klase yung guinea pig oh. Hindi, naka-hair salon yan. naka May labit to. Ayun. Wow, pwede pasok? Hindi sila magkakat, kuya. Haha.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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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a-isa Huh? Party, party. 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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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rth> 맛있어? 여기가 <laughs> 맛집이맛 여기가 맛집맛있맛있 피터 있어 맛있어? 맛있어? 거어떻게어고 또? 어이있어 맛있어? 스있어 맛있어? 맛있아그 귀여워, 비스고용 브라운. 와 너무 너무 부드럽다. 가자 가자. 자저 가자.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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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웃음> <웃음> 오. 자 여기서 먹자 얘들아. 강아지 만지는 거랑 비슷하네요, 느낌이. 또다고 <laughs> 자, 얘들아, 맛있는 거. 오, 이방 끝나이. 오, 바둑이. 따라에 다니는 도 야, 캡슐 호텔이구나. 형 간다. 잉어는 뭐.. 패스.. 연어는 제가 좋아하는데, 잉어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기 뒤로 돌면 여기 중간쯤에 나무 한 그루 있고, 벌판 비슷한 거 보이죠. 여기서 말 타고 놀면 됩니다. 말 타고 사진 한번 찍고, 제사 잠시 말 타겠답니다.

공작새는 아직 꺼리가 없다네. 여기는 오리, 누가 엄마 찾는데? 엄마, 엄마, 안녕.

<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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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강이 두개 보이죠. 여기서 뭐 낚시해서 음식 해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 되게 깨끗합니다. 용변이 급하신 분들은 여기 이용하시구요. 앞에 아, 대안어 캐첸 쿡, 이따가 음. 딱6마이티라피아 여기는 한국 관광객도 없네요 전부 필리핀 사람들 밖에 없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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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야 운동 제대로 된다 여기 힐링 앤 운동 자 여러분 일단 잠깐 맵을 보시면 아까 저렇게 기니피그 갔다가 여기서 말 타고 돼지 보고 강 보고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코스인 것 같고요. 여기는 뭐, 사랑과 영혼 찍는 곳? 뭐 대충 그런 것 같네요. 근데 이제 관광객들이 돌아보는 코스는 지금 보이는 여기가 전부입니다. 걸어서 한 20분, 30분 정도면 다돌수 있고요. 한 바퀴 돌면 이렇게 출발한 곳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 나가는 길에 시음하는 곳이 있네요. ito? Virgin coconut oil. Um, ah. Um, Virgin coconut oil. Walang pulutan. <laughs> wala. <Hindi>. Mm. <laughs> <laughs> Asim. Ang ang hang. Try mo. Pero wala hindi ganoon maasim. Try nga daw. Oh. Um Konti lang. Konti lang. Kapatay ako dito. <laughs> 엉엉엉 hung. Ung hung. u 이 g h 다 n g Ung hung. Ung hung. Ung hung. u n 이 h u n 는 u n 네 hung. Ung hung. Ung hung. Ung hung. u 여기 할로할로가 아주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나가기 전에 여기 식당 들렀고요 저기 아까 입장할 때 입장료에 1인당 100페소씩 쿠폰을 줬거든요 여기서 총 2명이니까 200페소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음, 요거 하루하루 음. 할로, 할로 시켰고요 이게 295페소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 비싼 값을 하는구나 이거 여기 보니까 뭐, 점심도 팔고, 그러는데 맛있을 것같습니다 음. 야, 이거 완전 채인데 음, 이사랍이 이거 내가 먹은 할랄로 중에 원탑이다 여기에 수박, 바나나, 우베, 망고, 파인애플 그리고 아이스크림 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연유랑 일단 농장 수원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한국 분들한테 추천할만하네요. 괜찮습니다. 찾았습다 어, 거기야? 네, 네. <laughs> 원래 동굴만 가려다가의도치 않게 사우스팜 무료로 돌게 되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2,000페소 내고 저희가 강도 두 군데랑 또 다른 곳두 군데 더 있거든요 벌농장이랑 무슨 교회 그렇게 네 가지 코스 2,000페소 내고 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 0 0 0페소면 배는 아니고 일반 자가용인데 아마 3명까지 탈수 있지 않나? 오늘 투어는 만족합니다 반딧불보다 만족합니다 뭐야뭐야 바까인 <laughs> 랑 <laughs> <laughs> 주말 되 니까 체크인 하는 손님 들이 엄청 많 네. 근데, 이 호텔 은 한국 사람 보 다는 필리핀 사람 들이 더많 네요. 어? <웃음> <웃음> 자, 여러분, 이제 그럼 저희 는 이틀 뒤에 마닐라 로 돌아가 는데요. 와, 주말 되 니까 날씨 미쳤 다. 투어를 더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뭘 할지 모르겠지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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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여기까지 눈 <laughs> 내림 <laughs> <laughs> <laughs>